안녕하세요. 이경디자인 박선영입니다. 오늘 현장은 한강변을 바라보고 있는 남양주 덕수아파트예요. 삼십사 평형 아파트고 우리 고객님 내외분하고 어머님을 모시고 사는 정말 효부십니다. 제가 감동을 먹었거든요. 어머니를 위해서 집을 고치고 평생 살 집 인테리어를 하실 계획을 갖고 저희한테 찾아와 주셨고요. 남양주가 서울보다 겨울철에는 이, 삼 도가 여기가 낮아요. 그래서 단열을 정말 철저하게 해달라고 많이 말씀을 하셨고, 이 현장도 수납 공간을 고객님이 말씀 안 하셨지만 곳곳마다 만들어 드렸던 현장입니다. 그러면 한번 제가 현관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삼십사 평형 현관 입구예요. 여기 solid한 필름으로 크림색으로 필름 시공을 했고 벽면은 전체 필름 시공을 했어요. 근데 여기가 저희가 현관을 보통 필름으로 시공을 하잖아요. 중문을 달았지만 여기서부터 화장실까지 그리고 작은 방까지 이어지는 공간이다 보니까 전부 다 같은 필름으로 둘렀고 같은 컬러의 가구장으로 마감을 했어요. 세 통밖에 안 돼 있는 신발장이었는데 한 통을 좀 더 앞으로 더 끄집어냈어요. 바닥 타일 천이백에 육백 타일로 시공을 하면서 같이 맞춰드렸어요. 띄움 시공을 해서 우리가 하던 방식대로 조명을 좀 넣어드렸고요. 우드 포인트를 줘가지고 하던 방식대로 했는데 하얀색 중문 슬라이딩 도어를 좀 요구하셨어요. 중문을 꼭 있으셔야 되겠다고 말씀하셔서 중문 시공을 했던 현관입니다. 어떠세요? 그냥 깔끔하지 않으세요? 들어가서 공용부 화장실 그리고 할머니 방 이렇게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들어오자마자 공용부 화장실이 있어요. 사실은 현관을 더 좀 앞으로 끄집어내고 싶었어요. 이 복도의 공간이 그렇게 넓을 이유가 없었는데 저희가 인수료 스위치 일가를 여기다 잡아드렸어요. 일가 스위치를 현관이 좁은데 따로 저쪽 바깥에다가 잡을 수 있는 공간이 아니어서 같이 잡아드렸습니다. 자, 공용부 화장실은 젠다이는 저희가 하던 방식대로 천오십에 맞췄고요. 변기가 나와도 상관이 없어서 변기 있는 데까지 젠다이를 쌓아서 올렸고 세면대 시공을 했고 플랫장 하면서 조명을 넣었어요. 여기도 삼천 케이의 조명으로 마감을 했고요. 저는 투명 유리보단 브론즈 파티션을 <laughs> 좋아해요. 물때가 조금 덜 묻더라고요. 브론즈 유리가 이 삼천 케이 조명하고 좀 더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파티션을 했고 제가 욕조 있는 부분에도 젠다이를 끝까지 밀고 나갔기 때문에 샴푸라든지 이런 거 올려놓을 수 있게 했고요. 그리고 여기가 할머님이 주로 쓰시는 공간이다 보니까 욕조에서 샤워를 하시다가라도 여기 안전바, 노인분들이 계시는 공간에는 안전바 시공을 해주시면 좋으십니다. 여기 효부님이 안전바 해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 정말 저거 작은 거 하나에 효부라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휴젠트 남양주가 추워요. <laughs> 난방 기능이 있는 환기팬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공간으로 보러 가실게요. 화장실 옆방, 이 방이 할머니 방이거든요. 문선 필름을 하면서 저희가 문을 다 했는데 무문선으로 필름 시공을 했어요. 여기 할머니 방에는 코너 붙박이장만 시공을 해드렸고 이제 할머니 가구가 내일 들어오실 거예요. 사실은 이분이 안방 앞에 어머니 방으로 하시겠다 하셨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반대했어요. 부부만의 프라이버시도 지켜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머님이 화장실 쓰시기에도 이 방으로 쓰시는 게 맞으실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이 방을 어머님 주시기를 간절히 말씀드렸더니 제 말씀을 따라주셨어요. 거실로 가겠습니다. 확장 공사를 했어요. 거실. 아, 사십 평대 거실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사 전이다 보니까 소파가 안 들어왔어요. 그 부분이 좀 아쉽지만 그 나름대로 깨끗한 이 넓은 부분을 보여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공용부는 필름과 타일면으로 공존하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이쪽만 도배로 했어요. 전체다가 필름 공사를 하려면 여기도 벽을 쳐야 됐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여기는 일 대일 걸레받이를 시공을 했고 공용부에는 인쇼 콘센트, 인쇼 스위치로 다 마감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어, 좀 어둡다 하실 수 있는데 복도 면에서 라인 조명을 시공을 했고 여기는 오 구짜리 매립별 엘이디 바를 저희가 시공을 했어요. 그러니까 좀 조명이 어, 전보다는 다운라이트를 막 뚫는 것보다는 직각으로 돼 있는 엘이디. 제가 일부러 이 영상 찍는데 복도 라인 쪽에 라인 조명을 껐어요. 눈이 부셔가지고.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눈이 편안한 것 같습니다. 제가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게 발코니였던 부분을 확장했으니까 삼십 평대 아파트 보면 요쪽 구석이 안방 발코니 나가는 부분이었고 여기가 원래 도어가 있던 공간이었습니다. 이 부분에는 우수관이 있는 공간을 라운드 처리해서 홈바로 만들어 드렸어요. 여기다가 식탁을 놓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저희가 실린더 조명을 넣어 드렸고 상판에는 인조석으로 했고요. 이 벽면이 조금 독특하죠. 너무 멋스러운 공간이 돼서 아, 여기에도 홈바로 시공을 했다는 거. 그리고 이쪽 면도 티비를 매립하기 위해서 중간에 매지선을 두었지만 여기는 필름입니다. 현관 필름하고 같은 필름을 썼어요. 바닥, 마루, 동화마루에서 복합마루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두께는 십 티고 넓이는 백육십오입니다. 그래서 조금 넓은 마루를 하니까 원목 같은 마루, 오크 컬러를 해서 아, 컨셉 자체는 white and oak였어요. 그래서 주방 쪽에만 조금 따뜻한 느낌이 날 수 있게끔 저희가 아, 시공을 했습니다. 자, 그럼 주방으로 보러 가실까요?
여기가 주방인데요. 거실 화장실에서부터 복도 끝라인까지 라인 조명을 길게 이었어요. 아일랜드는 이천백에 천이에요. 보통 여기에 앞 뒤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좀 만들어 드렸거든요. 좀 아쉬운 게 이 벽이 털리지가 않았고 주방으로 들어가는 보가 있었는데 이 부분은 털려가지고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저희가 대면형으로 아일랜드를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어요. 여기는 인덕션을 이 뒤편에 넣고 여기는 엘지 하이막스 인조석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바츠에서 간단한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기역자는 죽은 공간인데 여기도 살려서 여기는 여시면 저희가 노출 콘센트로 하면서 전자레인지 두셔도 되고요. 이 공간에도 제가 수납장을 이렇게 만들어드려요. 이렇게 열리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기역자로 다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문 열리는 공간 때문에 망장을 넣어드렸어요. 이 망장이 활용도가 높은 거 아시죠? 저희가 여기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컬러감과 모든 분위기가 예뻐서 주방 너무 좋아하세요. 자, 여기 발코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주방의 뒷공간, 발코니 공간이에요. 전 사진을 보시면 곰팡이가 심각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은 저희가 줄였어요. 왜 줄였냐면 여기에다가 수납장이 또 들어올 거고 뚜껑형 김치 냉장고가 여기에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어서 저희가 창은 여기를 막아드렸어요. 곰팡이를 다 샌딩을 했고요. 에어로젤 시공을 했고 여기에 그 비싼 지씨에스 보드가 들어갔습니다. 벽면 전체가 다 들어갔는데 아주 깔끔한 발코니가 됐어요. 자, 그럼 다음 공간으로 가겠습니다. 사실은 여기가 그냥 벽이었습니다. 이 공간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요만큼의 공간에 드레싱 공간이었어요. 이 부분에 팬트리장으로 만드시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여기를 저희가 시크릿 도어인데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가 굉장히 깊지 않으세요? 청소기도 놓고 저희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선반장을 만들어 드렸어요. 작은 공간에도 제가 수납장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를 라운드 처리하면서 여기에 제가 오브제를 좀, 그리고 좀 조명을 좀 넣습니다. 그랬더니 분위기가 있지 않나요? 포토존이면서 실용주의와 함께 찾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방으로 들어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마스터룸이에요. 안방, 여기가 발코니 부분이었는데 여기는 확장하셔라. 어, 고객님을 설득을 했습니다. 어머님을 모시고 살지만 부부만의 공간도 필요하거든요. 여기 확장을 했지만 이 날개벽은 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날개벽이 그냥 있는 상태였고, 여기 우수관이 있던 공간이었고, 여기가 거실에 바였던 공간을 조금 이렇게 만들자고 했어요. 바 있는 부분 털리지 않은 벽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공사를 했고, 여기는 털리지 않은 이 벽 사이로 창고장을 만들어 드렸고, 이 사이로 포그 그레이라는 가구 팩트 컬러를 붙박이장으로 시공을 했어요. 굉장히 깔끔하지 않습니까? 여기가 붙박이장이고요. 저희 방문하고 색깔이 비슷하실 거예요. 이 방문 필름 색깔은 삼성 필름이거든요. 콘크리트 컬러인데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조명은 너무 분위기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눈이 피로가 없어서 어, 너무 좋거든요. 근데 좀 이 조명을 좀 접하지 않은 분들은 아, 되게 어둡다라고 할 수 있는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드레스룸과 안방, 화장실을 보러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드레스룸은 원래 오픈되어 있던 공간이었는데 좀 미스트 유리로 하면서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화장대, 화장대는 색깔 변환이 돼 있는 엘이디 거울로 시공을 했어요. 전 삼천 케이가 제일 이쁘더라고요. 화장대는 사실은 우드 컬러로 했다가 정말 이 좁은 공간에는 그 색깔이 안 어울려서 안방 붙박이장하고 같은 컬러로 했어요. 그리고 이 공간, 아까 거실에 있던 포토존 공간 기억하시죠? 그 공간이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좁은 공간이에요. 드레스룸으로 여기 한다 그러면 화장실의 습기가 일 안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불필요한 공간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 공간을 거실 팬트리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던 공간이에요. 안방 화장실로 가실까요? 여기 화장실이 유비알로 돼 있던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화장실 변기 부분도 유비알로 돼 있다 보니까 얘를 끄집어낼 수밖에 없어서 바닥을 전체 다 드러냈을 뿐만 아니라 타일이 세 겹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공사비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철거하면서 이 단이 조금 높아졌어요. 그랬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고, 근데 천오십에 맞춰서 변기도 이렇게 공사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넓은 공간이어서 조적 파티션으로 하자고 말씀드렸어요. 조적 파티션이 세면대보다 조금 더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조금 깊어서 달 필요가 없어서 유리도어는 안 달았습니다. 이쪽에는 좀 깊지가 않아서 젠다이를 또 뒤쪽으로 이렇게 싸고 조명을 넣어드렸고, 휴젠트, 여기도 휴젠트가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방 하나가 남았거든요. 그 방 소개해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방 맞은편 방에 발코니를 확장을 했어요. 끝부분에는 창이 길게 나 있으시면서 이 공간은 창고로 썼었던 공간인데 저희가 여기를 도어를 달고 여기 방화문을 설치했어요. 실외기실을 만들어 드렸고, 이 안쪽에가 또 깊은 공간이 있어서 선반으로 수납할 수 있는 창고장을 만들어 드렸어요. 공간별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요소 요소 찾아다니면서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 영상 마지막은 이 포토존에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현관에 들어왔을 때 포토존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집에 일찍 퇴근하고 싶으실 거예요. 우리 집의 첫 이미지 공간을 보시면 미소가 지어지지 않으실까요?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